더킷리스트라는 말은 들어보셨나요? 자, 올 한 해도 정말 며칠 남지 않았어요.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이뤄내셨나요? 배우라는 직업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신 분들 계실 거고요. 야심차게 시작했는데 결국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쉬움만 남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연기를 꼭 직업으로 삼지 않더라도 한 번쯤 그냥 배워본 것만으로도 그냥 만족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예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 저는 12월만 되면요, 나만의 올해 10대 뉴스를 정리하곤 해요. 올해 나는 뭘 이뤄냈고 어떤 변화와 발전이 있었는지 뭐 그런 것들을 한 번씩 정리하면서요, 올 한 해를 한번 좀 되돌아보는 거죠. 아휴, 올 한 해도요 정말 참 많은 일들을 벌리고 그것들을 또 이뤄내려고 노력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제가 막 일 벌리는 건 선수거든요. 뭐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요, 제가 올해 한 일 중에 딱 한 가지, 정말 몇 년을 별르고 별러서 오픈한 이 배우 전용 연습실, 이건 아마 10대 뉴스에 아마 1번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이 영상도요, 제가 오픈한 연습실에서 특별하게 준비된 소니 알파 카메라로 별도로 찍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버킷리스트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굉장히 흔히 쓰는 말이잖아요. 그냥 뭔가 하고 싶은 거를 쭈르르 적는 거, 그렇게 적어보고 하나하나 해낸다는 뭔가 되게 희망적인 말이잖아요. 근데 이 버킷리스트라는 말이요, 이 말의 어원을 찾아보면요, 마냥 밝기만 한 말은 또 아니더라고요. 원래 이 버킷리스트라는 말이요, 원래 이 kick the bucket이라는 말에서 유래됐대요. 이 사람이 자살하려고 양동이에 올라간 다음에 이 결정적인 순간에 양동이를 발로 찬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이 버킷리스트라는 말은 죽음을 앞두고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을 적는 거, 뭐 그런 뜻으로 볼 수 있겠죠. 근데 이 버킷리스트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더킷리스트라는 말은 들어보셨나요? 이 duck이라는 말이요, 피한다라는 뜻도 있어서 거기서 유래됐대요. 그러니까 뭘 하고 싶은 걸 적는 게 아니라 뭘 하지 않기, 이런 거를 적는 거죠. 이제 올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 다가오는 새해를 위해서 정말 멋진 계획들을 좀 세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물론 뭐 우리가 죽음을 앞두고 뭔가 해야 될 일들을 적을 일은 없겠지만요, 앞으로 다가올 새해에는 꼭 해내야 되는 이 버킷리스트를 한번 작성해 볼 때도 된 것 같아요. 저의 이 새해 버킷리스트는요, 제가 올해 다시 영화 제작 일을 시작했단 말이에요. 내년에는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제가 생각하고 있는 영화를 꼭 제작하는 게 제 버킷리스트 첫 번째입니다. 제가 설립한 출판사에서 제가 쓴 책을 제가 직접 출간하는 것, 이것도 버킷리스트에 들어갈 것 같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공약을 걸어야 제가 게을러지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아휴, 근데 결국 또 못하면 어떡하지? 여러분들은 새해 어떤 일들을 꼭 이뤄내실 건가요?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 펜을 들고 한번 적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동시에 더킷리스트도 한번 적어보시면 어떨까요? 우리가 해야 될 일도 많지만 반드시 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, 뭐 그런 리스트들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의 더킷리스트에는 이 두 가지가 꼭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포기하지 않기, 두 번째는 약해지지 않기. 자, 여러분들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새해에는 여러분들 배우 생활에 꽃길만 펼쳐지기를 기원합니다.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. 감사합니다.